마태복음 5장 16 시절입니다. 도해를 통해 본절의 구조와 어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본문을 총 6개의 의미 마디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1번 καὶ, 의미는 그리고 CC 대등접속사 되겠습니다. 2번 δοξάσωσιν, 기본형 δόξα, 영광에 참여하다, δοξάζω, 영화롭게 하다 형태에서 동사, 가정법, 부정과거, 아오리스트 시제의 능동 3인칭 복수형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에 존재하십니다. 동작 발생을 표현하는 동사가 이 보이는 세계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 흐름으로 나타나지만 한순간 동작 발생을 나타내는 아오리스트 시제를 그리스도께서 사용하시면 영원한 시간 개념을 나타내게 됩니다. 3번 τὸν πατέρα, τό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본형 ὁ, 의미는 그, 영어의 the와 같은 정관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πατέρα가 실존임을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관사의 대격의 남성 단수 형태가 왔습니다. 함께 설명을 받는 명사 πατέρα, 기본형 πάτερ, 의미는 하나님 아버지, 대문자 Father가 되겠습니다. 명사 대격의 남성 단수 형태 πατέρα가 와서 동사 δοξάσωσιν의 대상 목적어 구가 되겠습니다. ὑμῶν, 기본형 σοί가 되겠습니다. 의미는 너, 영어 you에 해당되고요. 인칭 대명사 속격의 2인칭 복수 형태가 되겠습니다. 호에 대한 네 가지 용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라는 의미의 영어의 the와 같은 정관사로 명사 앞에서 명사가 실존임을 나타내는 의미로 쓰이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자 또는 어떤 것으로 인칭 대명사로 쓰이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로는 관계사로 뒤에 분사구를 이끌고 뭐뭐 타는 자로 쓰이는 경우입니다. 네 번째로는 설명받는 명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다시 반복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5번의 τὸν 본문의 관계 대명사로 들어왔습니다.
6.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Ἐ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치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οὐρανοῖς가 여격인 경우 οὐρανοῖς 명사 공간 안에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Τοῖς 기본형 호가 되겠습니다. 의미는 그 영어에도 같은 정관사로 관사의 여격의 남성 복수 형태인 τοῖ가 왔습니다. 함께하는 설명받는 명사 οὐρανοῖς, οὐρανός 기본형 의미는 하늘 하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본문에 명사 여격의 남성 복수 형태가 왔습니다. 따라서 명사에 대한 현실 드러났을 때 복수 형태가 되겠습니다. 영어 역본으로는 in the heavens, 그 하늘들 안에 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원문에 대한 영어 직역과 우리말 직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번 그리고 대등접속사 께. 2번 영광을 돌리게 하라. 독사소신. 3번 그 아버지께 또 πατέρα. 4번 너희 ἡμῶν. 5번 계신 돈 관계사 되겠습니다. 그 하늘들의 전치사 플러스 명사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1번 그리고 대등접속사 께. 2번 영광을 돌리게 하라. 독사소신. 3번 그 아버지께 또 πατέρα. 4번 너희 ἡμῶν. 5번 계신 돈 관계사 되겠습니다. 그 하늘들의 전치사 플러스 명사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1번 그리고 대등접속사 께, 2번 영광을 돌리게 하라. 독사소신. 3번 그 아버지께 또 πατέρα. 4번 너희 ἡμῶν. 5번 계신 돈 관계사 되겠습니다. 그 하늘들의 전치사 플러스 명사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본문 전체는 5장 16b절과 대등절이며 5장 16a절 동사를 부연 설명하는 부사절이 되겠습니다. 생략되어 있는 주어 주인공 명사는 αὐτοί가 되겠습니다. 대상 목적어 τὸν πέτρα를 부연 설명하는 ὑμῶν과 관계사 τῶν으로 이끌어지는 강조용법이 되겠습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가 함께하고 있습니다.